제가 눈을 감고 화경으로 보려고 하는데 제 눈에 방 안에 남자 한 명이 딱 있어요.
응.
근데 그 옆에 검은색 귀신 형체도 잘 모르겠어요. 뭐 사람인지 뭔지도 모르겠는데 우글우글 우글 막 있는데 막 구석구석에 그냥 있는데 영희 씨가 좋아하는 막 인형들이 막 수십 개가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정말 인형에서 쓰레기 썩는 냄새가. 근데 거기에 음의 기운 제가 느꼈어요.
히키코모리?
요즘에 더 이런 분들이 많아지긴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
보통은 저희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좀 30, 40대 분들이 많으신데 그때는 50대 후반에서 60대 정도 되시는 노부부가 찾아오셨어요.
네.
들어오는데 정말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그 귀신들이 불비엮듯이 이렇게 따라서 엮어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아, 거짓말.
근데 제 몸이 무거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저를 이렇게 주저앉히는 거예요.
오.
엄마, 이거 누가 이 집에 이렇게 들어앉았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귀신이 들어앉았다?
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뱉은 거예요.
네.
근데 엄마가 갑자기 깜짝 놀라면서 아, 우리 아들이 10년째 집에 들어앉았다는 거예요.
아.
근데 이 아들이 고등학교 때까지도 애가 너무너무 착하고 성실하고 부모님 말씀에 노가 없었대요.
갑자기 왜 그랬지?
언제부턴가 학교도 안 가서 친구들도 안 만나줘. 밥상 차려두면 밥을 몰래 들어가서 먹고 그리고 이제 게임만 하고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1년이 2년이 되고 2년이 3년이 되고 이렇게 해서 10년이 된 거예요.
10년, 와, 길다.
이렇게 하루하루 보내니까 이제 아버지는 속이 타는 거죠.
어.
이제 나도 얼마 오래 못 살겠는데 우리 아들이 똑바로 살아야 되지 않겠냐니까 이제 아버지도 마음에 동해서 저희 집을 오신 거예요.
아유. 음.
제가 눈을 감고 화경으로 보려고 하는데 제 눈에 방 안에 남자 한 명이 딱 있어요.
응.
근데 그 옆에 검은색 귀신 형체도 잘 모르겠어요. 뭐 사람인지 뭔지도 모르겠는데 우글우글 우글 막 있는데 막 구석구석에 그냥 있는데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그대로 말씀해드렸어요. 엄마 아들 방에 들어가 봐라.
네.
분명히 뭐가 있을 거다.
응.
그러면 그걸 찾아내서 나한테 전화를 하든지 엄마 오세요. 그리고서 집에 가면 안 열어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 방을 부시고 들어간 거예요. 근데 들어갔더니 방 청소를 안 했지 엄청 오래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막 곰팡이도 썩었을 거고 뭐 쓰레기 썩는 냄새.
10년이니까.
그리고 나서 한 일주일쯤 지났나? 봉지를 하나, 둘, 뭐 몇 개를 들고 오신 거예요.
네. 뭐야?
이렇게 살짝 열어보니까
뭐야? 옷? 뭐지?
영희 씨가 좋아하는 막 인형들이 막 수십 개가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정말 인형에서 쓰레기 썩는 냄새. 근데 거기에 음의 기운 제가 느꼈어요. 영화 같은 데 봐도 인형에 귀신이 잘 붙는다고 하잖아요.
붙는다고 하지. 예.
맞아, 척키, 척키.
이런 게 방 안에 수십 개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몸이 무거워서 나올 수가 없는 거지.
그렇죠.
분명히 내가 봤을 땐 아들한테도 빙의가 됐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구슬해서 모조리 이제 없애버리자 했더니 엄마 아빠가 아들을 데리고 저희 신당으로 왔어요. 그래서 신당으로 와서 빙의굿을 또 해준 거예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웃었다가 울었다가 막 이러는 거예요. 4시간 정도 동안 이제 막 해서 이제 귀신들을 다 뺐죠.
응.
그렇게 하고선 굿을 끝냈어요. 한 달쯤 지났는데 그제 엄마가 전화 오신 거예요. 아들이 방에서 나왔대요. 근데 첫 마디가 저 너무 눈물 났는데 엄마 밥 주세요 이랬대요.
아, 어떡해.
어머. 첫 마디가.
아, 어떡해.
그래서 엄마가 눈물이 너무 나더래요.
그래서 아들한테 너 하고 싶은 게 뭐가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아이스크림 가게. 그 가게를, 아이스크림 가게를 아버지가 차려주신 거예요.
와.
그래서 거기서 돈도 벌고
진짜 다른 사람이 됐네요.
야.
다행이다.
잘 됐다.
새로운 10년 만에 새로운 삶을 살게, 그래서 음에서 양지로 끌어내어서 살게 해줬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와.
아.
사람을 살리셨습니다.
사람 살렸네.
네.
이렇게 은둔하는 심리가 단순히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심리적인 문제도 분명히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음.
그렇지만 어느 폐쇄적인 공간에서 오래 있다 보면 저희한테도 음기가 많이 쌓이잖아요. 그럼 음기가 쌓이면 귀신들은 그걸 또 좋아라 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고, 정신적으로 약해졌을 때 귀신도 들어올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맞아떨어져서 최적의 귀신이 들어올 수 있는 좋은 상태를 만들었을 때 귀신들이 음기로 들어오는 거죠.
음.
근데 요즘 피규어 수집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러면 인형을 모으면 좀 안 좋은 건가요?
인형마다 다 붙는 건 아니지만 잘 붙는 인형들이 따로 있어요.
어.
어.
천으로 됐다던가 아니면 사람의 형상을 가졌다던가.
사람.
어.
그래서 뭐 로보트 이런 거보다는 사람의 모습을 본뜬 곳에는 영가가 붙더라.
아.
아, 아니, 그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모으잖아요.
네, 맞아, 맞아.
인형 많다고 했어. 예.
집에 그게 모셔난 게 있다고 하면서 엄마 아프다고. 저희 지금 엄마 본가죠. 빈티지 인형이랑 그 한 방을 가득 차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그걸 간수를 제대로 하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사이에 먼지가 쌓이고, 예, 그러면 안 좋은 거죠.
맞아요. 빨리 치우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엄마한테 얘기했더니 엄마가 막 밤낮으로 전화 와서 빨리 <laughs> 언제 가져갈 거냐고 나 오래 살고 싶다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치워.
그래가지고 급하게 제가 시간을 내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아 이걸 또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일단 또 우리 집에 갖고 왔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 인형이란 존재가 다 나쁜 거는 아니지만 옛날에 그러잖아요. 안 좋은 거는 정말 안 좋다고 하고 좋은 건 좋다고 하잖아요. 저희가 안 좋다고 할 때는 또 이유가 있으니까 아깝지만 태우는 거나 아니면 버리거나 하는 게 좋을 거다 생각이 들어요.
그런 인형은요? 제 모습을 똑같이 본뜬 인형이 있거든요.
그건 더 무섭죠.
저를 똑같이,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나하고 똑같은 사람을 닮은 사람이 어딘가에 살고 있는데 보면 죽는다.
도플갱어. 어.
저보다 좀 날씬한 인형인데 조금 다르긴 해요.
너 아니라고 하면, 유나 씨 아니라고 하면 되잖아.
그러면 나의 혼을 그 인형한테 나눠줄 수도 있는 거면, 만약에 유나 씨가 100살까지 살 수 있는데 나의 명을 50년 가져가면 어떡해요?
어.